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까마득하게 잊어버리고 있을 때 하나님은 여러분을 잠시도 놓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을 정말 눈동자처럼 한시도 눈을 떼지 않으시고 여러분을 보호하시는 따뜻하신 아버지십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첫 번째, 지나치게 기복적인 신앙, 오로지 교회 다니는 것이, 하나님 믿는 것이 오로지 복받기 위한 목적이라고 하는 것. 그래서 이 기복신앙에 대해서 우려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잘못된 신앙이라고 우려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가 하면 또 한쪽에서는 어떤 신앙이 있냐면은 고난이 축복이야. 우리가 고난을 통해서 정금이 돼. 고난이 없이는 우리가 사람이 될 수가 없어. 그래서 복을 기도한다든지 복에 대해서 전하는 거를 꺼려한다든지 그렇게 고난이 복이라고 그냥 항상 우리는 눌려가지고 이래야지만 인간이 돼라고 하는 그런 양분화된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이것도 복만을 향해서 달려가는 것도 고쳐져야 될 부분이고, 고난만이 최고의 축복이라고 하는 것도 고쳐져야 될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아우러지는 가장 온전한 수준을 오늘 말씀하고 계세요. 말씀하세요. 이것을 여러분들에게 가르쳐 주시고자 하는 것이 얼마나 하나님의 열심인지 몰라요. 이 말씀을 미국에 보내면서, 지금 이제 이 설교를 하면서 지금 들리지? 여기 이게 막 새소리, 지금 갑자기 새들이 몰려와가지고 막 녹음기에 막 들리니까 그러면서 이제 제가 녹음을 하면서 여러분하고 똑같은 이야기를 했어요. 어떤 사람은 이런 거, 어떤 사람은 이런 거. 그렇지만 이 물질과 명예와 이런 것들이 주어진 것이 우리에게 주어질 때 위험한 상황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신앙을 저버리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떠나고 교만하고 사람을 우습게 알고 이런 게 너무나 위험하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가 잡을 수밖에 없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라고 하는 것에 복을 달라고 하는 것도 어색하고 그럴 수 있다라는 것을 쭉 설교의 말씀을 녹음을 했어요. 사실 오늘 저는 이 설교를 하려고 한 게 아니라 이게 수요일에 했던 거기 때문에, 수요일에는 물론 다른 맥락에서 했지만 그랬기 때문에 오늘은 다른 설교였는데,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녹음해서 보내라는 말씀을 듣고 보면서, 하나님 그러면 우리 성도들에게도 이걸 내일 전하기를 원하세요? 그러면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을 나누는 것입니다.
여러분, 먼저 결론을 내리자면 이것도 기복적인 신앙, 고난이 최고야. 이 모든 것들이 어우러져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아주 균형 잡힌 온전한 본질이 뭐냐면은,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정말 복을 받아서 복을 받아 살기를 원하세요. 그게 그 복이라는 게 막 화려하게 살고 막 최고의 명예를 가지고 막 그게 그거 보이는 그걸 목적하는 게 아니라, 오늘 이 짧은 14절 동안에 1절부터 14절까지 6번이나 나와요. 내 말에 순종하고 내 말을 충실히 지켜라. 순종해, 순종해, 지켜야 돼. 이것을 계속 얘기하시는 게 이 짧은 14절까지 6번이나 나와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내 말을 지키고 순종하면서 궁극적으로는 이렇게 복을 받아서 사는 게 내 뜻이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근데 이제 오늘날의 위험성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는 부담스러워요. 그냥 복만 받았으면 좋겠어요. 그냥 잘 되기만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게 위험한 거예요. 그래서 이런 상태에 있기 때문에 이게 좀 뭐가 좀 잘 된다 막 이렇게 되면은 이제 우쭐해지고 그것이 전부인 양 거기에 취해가지고 다른 것들을 다, 소중한 것들을 다 놔버리게 되죠, 여러분. 여러분, 사실요. 근데 교만해지면 어떻게 하죠? 여러분, 제가 언젠가 말씀드렸어요. 우리나라에서 최고의 수준에서 이렇게 공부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굉장히 겸손한 사람이 많다. 왜냐하면 세계적으로 학회에 가가지고 보니까 우리나라에서는 대단하다고 생각했는데 가서 보니까 너무 부족한. 그러니까 막 거기서 기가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또 그 굉장하다는 사람들, 세계의 1인자라고 하는 사람들을 또 보면서 그들이 이뤄낸 업적과 학문의 깊이와 높이와 이런 것들을 겪어보니까 그거는 대단한데 영적인 가치가 없고 진정한 가치에 눈을 뜨지 못하고 그러니까 그냥 거기서 거긴 거예요. 그냥 인간의 본연의 모습 유치하고 질투하고 세속적인 것에 물들여 있고 세속적인 것 가지고 싸우고 너를 누르고 내가 올라가려고 그러고 그런 수준밖에 안 되는 거를 보면서, 아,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 날이 갈수록 어마어마한 이 깊이의 말씀을 보면서 들으면서 읽으면서 내 자신이 얼마나 볼품없는 존재인지, 과연 하나님만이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이고 하나님만이 높임 받으시기에 존경한다는 말을 그분에게만 써야 될 분이 그분이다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내가 지금 어떤 세상적인 지위와 위치에 올라갔다 할지라도 그게 별게 아닌 것으로 생각이 된단 말이에요. 아시겠습니까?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거기까지 공감은 못하겠지만 제 말을 지금 이해하시겠습니까? 아멘을 크게 하세요. 이해하시겠습니까? 아멘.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충실히 지켜서 하나님이 주신 그 복을 받은 사람은 위험하지 않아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계속 이것을 강조하시는 거예요. 강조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시려고 하는 이 복이요, 정말 너희들이 이렇게 순종하고 충실히 지키면 가정에서도 일터에서도 자손이 번성하고 농사가 잘 되고 가축이 잘 되고. 여러분, 이 고대 때는 이 가축, 목축업이 굉장히 경제적인 그 부강에 큰 영향을 미쳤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막 이 짐승들이 많이 새끼를 낳고 계속 늘어나고 이런 것도 경제에 굉장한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게 가축이 증식하며도 여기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먹을 것이 풍성하고 또 때로는 이 험악한 세상에서 뜻하지 않은 사람들이 막 우리를 치려고 괴롭히려고 그랬다가 왔다가 그냥 패하고 가버리고, 다 뿔뿔이 흩어져 버리고, 모든 일에 복을 주셔서 창고에 가득하게 하시고, 그래서 또 한번 중간에 말씀하세요. 순종해야 돼. 지켜야 돼. 이걸 또 중간에 구절에 또 말씀하시고요. 그리고 사람들이 아, 저 사람 하나님이 택한 백성이 다르네. 인격도 다르고 언어도 다르고 그 삶의 질도 다르고 가치관도 다르고 잘 되는 복도 다르고 모든 게 다르다라고 두려워하게 된다는 거예요. 어려워하게 된다. 그러면서 이제 모든 가축과 풍성한 농작물을 주시고, 그리고 하늘문을 확 열어가지고 때에 따라 철을 따라서 단비를 내려주셔서 곡식도 잘 되게 해주시고, 사람들에게 빌려줄지언정 절대 빌리러 가는 일이 없고, 그러면서 다시 또 13절에 그 명령을 지키면 이라고 또 나오세요. 이게 막 복에 대한 얘기만 하면은 그것만 달려갈까 봐 중간중간 명령 잘 지켜야 돼. 내 말에 순종해야 돼. 여러분, 그 이돈 박사님이라고 우리 아시아인으로 최초의 세계무역상대 총재가 되신 분이 있으시잖아요. 작년에 천국에 가셨죠. 근데 이분의 그 신앙생활의 그 여정은, 이게 과연, 이게 미국을 떠날 때 봉투 하나 어머니가 봉투 하나 주길래 열어보니까 무슨 돈, 뭐 미국 가서 정착할 돈을 주는 줄 알았더니 내 하나님이 너를 인도하실 거라고 그 편지 하나 달랑 써져 있었다 그러잖아요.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을 붙들고 그렇게 살면서, 여러분 그 바쁜 5분 단위로 스케줄이 바뀌는 거예요. 세계 무역센터의 총재가 아시아인들의 최초가 됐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러면은 이 스케줄이 얼마나 빡빡하겠어요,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일은 온전히 하나님께. 근데 그것도요, 자기 본교회를 섬기기 위해서 두 번의 비행기를 갈아타고 가면서 한 번도 빠지지 않아요. 그 자신이 속하고 섬기고 있는 교회에 그렇게 열심히 가요. 그래서 이분은 정말 살아있는 그 실천의 좋은 모델이 되셨죠, 여러분. 정말. 그런데 너무 놀라운 거는 제가 최근에 다시 한번 이분의 이거를, 여러분 꼭 한번 그분의 간증을 들어보세요. 정말 너무 많은 은혜가 되고 여러분의 길잡이가 다 되어주기에 충분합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기사를 좀 읽다 보니까 너무 놀라운 것은 그분의 사모님이 그렇게 대단하신 분. 여러분, 그렇게 현숙한 아내는 하나님이 주신대잖아요. 우리 여성 공동체 모두 현숙한 아내의 모습을 갖춰가고 있어요. 참 너무 사랑스러워요. 할렐루야. 참. 그러니까 얼마나 그 믿음의 이 사이즈를 굉장히 크게 깊게 그러면서 남편을 내조하는지요. 이분이 이런 말을 했다는 게 막 너무 깜짝깜짝 놀라죠. 그러니까 여러분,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이면은 그냥 그러면서 정기적으로 항상 그 바쁜 중에도 선교지에 가서 섬기고 하나님 앞에 무한한 예물을 드리고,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는 거는 그거는 어디에 기록되어 있고 안 되어 있고가 아니라 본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감리교 창시자 존 웨슬리는 주머니가 회개하지 않으면 아직 온전히 회개된 게 아니다라고. 이렇게 계산이 안 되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게 되면 우리를 위하여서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고 내어주신 그분인데 그런 엄청난 은혜를 아는 사람은 아끼는 게 없죠, 여러분. 더 못해드려서 한이 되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고 충실히 지키면서 하나님의 복을 받는 이것이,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이제는 지금은 이 복을 못 받은 게 너무 하나님 앞에 죄송스러운 수준이 돼버려야 된다. 우리는. 뭔 얘기인지 알겠어요? 이 구약 성경에서도 보면은요, 시편에서도 보고 이렇게 성경을 쭉 읽다 보면은 너희의 죄로 말미암아 멸망받은 것이고 너희 죄 때문에 이런 어려움이 왔다. 너희 죄 때문에 이 죄를 해결하라고 계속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더 순종하고 더 살았으면 지금쯤 이러한 복을 하나님이 준비하신 거 있잖아요. 이렇게 다 준비해 갖고 있는 게 다 받아가지고 하나님도 기쁘고, 우리도 기쁠 텐데. 근데 우리는 생각이 모질라가지고 왜 하나님은 더 몸이 달아요. 하나님은 여기 있어, 여기 이거 주고 싶어, 주고 싶어 다 준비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걸 줄 수가 없어요. 주면 위험하니까. 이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잘 살아야 되는 거. 이래야지 안정감 있게 얼마를 갖다 쏟아부어줘도 그것에 전혀 동요치 아니하고 심부름하고 나누고 섬기면서 살 텐데, 지금 이거 내놨다가는 우쭐해가지고 막 교만해갖고 막 난리, 사람을 사람으로 안 보고 막 이렇게 생겼으니까 여기 이러고 계시다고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어제 그 녹음해서 미국에 보내면서 그래서 우리는 결국 하나님께 이 복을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신 거를 다 못 받은 거, 그것에 대한 죄송함으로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하나님 여기 다 준비하셨는데 우리가 이거를 못 해가지고 하나님 서운하게 해드린 게 이제는 죄송한 수준으로 우리가 바뀌어야 된다는 게 이해되십니까? 할렐루야. 여러분 아주 지혜롭고 총명합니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제는 뭐 이렇게 우리는 그 수준에서 벗어나야 돼요. 복만 최고야, 난 복만 받으면 돼, 이것도 아닌 수준이고, 고난이 복이라고 그러면서 그것만 그 수준에 딱 머물면 어떻게 돼요? 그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깨어지고 만들어지고 정금같이 되는 건 사실이지만, 그러나 언제까지나 거기 있을 거예요. 여기. 근데 우리가 고난을 받아야 되면 증인으로 살면서 의를 위해서 진리를 위해서 고난을 받아야지 생활에 이런 것은 안 되는 거지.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정말, 그래서 이제는 아버지 죄송해요. 아버지가 이렇게 막 우리를 머리가 되게 하시고 싶어 하시고 이렇게 막 꼬리는 안 될지언정 이렇게 하시고 싶은 마음이 꽉 차셨는데 이렇게 못해서 죄송해요. 꼬리로 가 있고 중간에 가 있고, 예? 우리 인격도 부족해가지고 사람들이 우리를 무시하고 이래서 그럴 때 하나님이 얼마나 속상하시겠어요, 하나님. 왜냐면 하나님 아들 딸이니까 그렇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원망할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 속 타게 한 거를 우리가 죄송스럽게 생각해야 되는 수준인 거예요. 하나님 앞에 정말 하나님 너무 과분하게 저한테 이러지 마세요. 막 이런 마음이 입에서 이러지 마세요까지는 못했지만 하나님 저한테 너무 과분하세요. 왜 이러세요 하나님, 너무 죄송해요. 그러면서 하나님 제가 몰라서 그렇지 계속 알려주세요. 제가 저에게 계속 알려만 주시면은 제가 다 할게요. 주님, 오늘 이거 신명기 이 말씀 설교하는 거 맞죠 아버지? 그래서 제가 운전을 하면서 하는데 성령께서 저의 마음 가운데 이런 말씀을 주세요. 오래전에 어떤 청년이, 오래전에 어떤 여자 자매가, 지금은 어른이 됐지만 그 자매가 저한테 그랬어요. 수련회를 하는데, 목사님, 저는 대학교 다닐 때는 막 제가 아이디어를 내고 막 뭔가 해내고 막 그래서 제가 제 자신의 자아실현 보람도 있었고 이런 것도 해낸다 이런 게 있었어요. 그런데 교회 와서는, 교회 다니고부터는 중간에 이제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나 이랬는데요. 근데 교회를 다니고부터는 내가 다 없어진 것 같아요. 이것도 내 맘대로 하면 안 되고 이것도 이렇고 막 이래서 내가 다 없어진 것 같아서 점점 무능해지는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이거는 어떻게 생각해야 돼요? 그렇게 했던 얘기가 확 생각이 났어요. 오래된 얘기인데 그렇게 했던 얘기가 생각이 났어요. 자, 여러분에게 답을 드릴게요. 여러분도 그런 생각을 한다면, 어린애가 지 수준에서 막 잘한다고 잘한다고 막 그러는 거지, 어른이 이렇게 볼 때는 위험투성이, 모순투성이, 불안투성이에요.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 그런 것에 순종하며 사는 게, 사람들은 그걸 막 부담스러워 거부해요. 내가 나를 하나님 이러는데 그거 자체가 어리석은 거예요. 근데 오늘 딱 운전대를 잡았는데 어떤 마음을 주시느냐면은, 자신이 원하는 대로 하는 것은 노예가 되는 것이고 내가 시키는 대로 하는 것이 진정한 자유다. 할렐루야. 이 말씀 알아들어야 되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한마디씩 딱 해주시면은 막 너무 기뻐요. 하나님, 이 종이 뭔데 저한테 이렇게 운전을 할 때나 산을 걸을 때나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자기가 생각할 때는 내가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자유롭게 살 거야 막 이러지만, 자기가 자기를 못 이겨서 자기에게 올무가 되어가지고 사는 거는 노예가 되는 거고, 그렇잖아요. 자기가 생각한 데 갇혀서 더 좋은 얘기를 들어도 할래도 안 되잖아요. 할래도 안 되잖아요. 여러분의 습관을 아무리 갖추려도 안 되잖아요. 이게 여러분에게 올무가 된 거예요. 그런데 성령께서 내가 하는 대로 할 때 진정한 자유함이 있다.
야, 저는 알아듣겠는데 여러분은 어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시키는 대로 하면은 그냥 하기만 하면 돼요. 근데 우리가 우리에게 정해놓은 대로 하려면 우리 자신을 못 이기고, 이거 다시 제가 나중에 더 쉽게 또 얘기해요. 우리 자신을 못 이기고 그 자신에게 올무가 돼서 평생 펴보지도 못하고 여기에 나오는 이 복도 못 받고 거기서 뱅뱅뱅뱅 돌다가 끝난다니까. 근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이게 진정한 뭐라고? 자유가 있어요. 왜냐면 시키는 대로만 하면 돼요. 근데 이거는 시키는 대로 하는 그게 없어요. 내가 시키는 대로 내가 하니까 이게 점점 강해져가지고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충실히 잘 지키고, 그래서 이 어마어마한 복을 받으세요. 근데 이제 이 뒤에서 보면은요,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하고 살 때 나타나는 현상을 68절까지 막 엄청 많이 할애를 해갖고 막 써놨어요. 이런 일이 일어나, 이런 일이 일어나, 너희들 안 돼, 안 돼, 이런 일, 이거를 다 써놨어요. 여러분, 이건 집에 가서 보시고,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예요? 복을 주시고 기뻐하실 하나님. 하나님 기쁘게 해드리세요. 여기에서 뭐 누구는 되고 누구는 안 되고가 없어요. 그냥 딱 되는 자격이 뭐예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충실히 지키고. 말씀 읽겠습니다.